안녕하세요, 론입니다. 와, 오늘은 가을, 겨울 맞이해서 가죽 구두 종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은 왠지 운동화보다는 구두에 저는 그렇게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눈여겨보고 있던 구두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 드릴 제품은 포스트맨 제품인데요. 저희 채널에 처음 출연하는 신발들인 것 같아요. 포스트맨 슈즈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푸티지 브라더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유니페어 대표님들께서 런칭하신 신발 브랜드입니다. 보통 신발 덕후들 하면 특히나 이런 클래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수입 구두들을 많이 접해서 신으실 거예요. 근데 수입 구두들 다 좋죠. 뭐 퀄리티도 좋고 디자인도 좋은데 단점이 하나 있잖아요. 가격. 높은 퀄리티에 비례하는 그 엄청난 가격들 때문에 우리가 가죽 슈즈를 구비하는 데 있어서 resell가 보는 운동화만큼이나 그 가격대가 어마무시한데요. 이 포스트맨 신발들을 보면은 구두업계에서 오래 근무하셨던 그 두 분의 어떤 마음이 느껴져요. 뭔가 한국의 패션을 사랑하는 소비자들한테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좋은 퀄리티의 신발을 신겨드리고 싶다. 약간 이런 따뜻한 마음이 저는 온라인상으로도 뭔가 전해지더라고요. 이게 제가 브랜드를 홍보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신발을 제가 실제로 봤을 때 그 퀄리티가 외국의 우수한 브랜드들과 비교해도 흠잡을 데 없는 훌륭한 퀄리티인 것 같은데 가격이 또 합리적이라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포스트맨 슈즈는 일단 두 분이 약간 일본통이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십이 로얄 하이랜드라는 일본의 유명한 구두 브랜드와 기술 제휴로 탄생한 고품질 슈즈로서 편안한 착화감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일단 하나씩 살펴보시죠. 처음으로 제가 눈에 띄는 거는 요 티롤리안 모델이에요. 티롤리안이라는 명칭은 몰라도 파라부트 미카엘은 다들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딱 이렇게 생긴 슈즈인데 엄밀히 얘기를 하자면 뭐 파라부트 미카엘의 저작권이 있는 디자인은 아니고 알프스의 티롤 지방에서 생산된 전통화의 어떤 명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티롤리안이라고 보통 부르고 남성 신사화에서 이렇게 약간 귀엽게 생긴 슈즈를 잘 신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에서는 많이 생산하지 않아서 파라부트의 모델이 더 유명하긴 하지만 요즘 들어서는 이렇게 생긴 귀엽자리하고 발 건강에 좋을 것 같이 이렇게 널대대한 신발들이 요즘 트렌드이기 때문에 이 티롤리안 슈즈도 신발 브랜드에서 생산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티롤리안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윗부분의 가죽이 굉장히 넓게 벌어지는 더비 형태이기 때문에 발등이 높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을 해드리고요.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가까이서 봤을 때 이 구두의 마감이라든지 가죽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솔 같은 경우도 가죽 홍창이 아니고 고무창을 사용하다 보니까 가벼운 느낌을 주는데 이 고무창 자체가 싼 느낌이 아니고 굉장히 단단하고 깔끔한 느낌이에요. 새 가죽은 이렇게 깔끔한 느낌이지만 신으면서 앞코에 주름이 가고 하다 보면 더 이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고를 보니까 디자인을 엄청 잘하셨어. 그래서 아침마다 신발 신는 남자분들이 깔창에 있는 로고를 이렇게 보게 될 텐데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이쁜 로고가 딱 박혀 있습니다. 이 티롤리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좋아하는 모델이라서 이런 쉐입을 경험해보지 않은 남자분들한테 적극 추천을 드리고요. 파라부트의 미카엘을 평소에 염두에 두고 계셨지만 가격 때문에 좀 고민하셨던 분들한테 충분한 대체제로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파라부토의 미카엘 하면은 캐주얼한 맛이 있지만은 옆에 배색 스티치를 약간 부담스러워 하시는 남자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렇게 배색 스티치가 안 들어간 깔끔한 느낌의 티롤리안 강력 추천드립니다. 포스트맨의 파리지앵 블랙이라는 슈즈인데요. 딱 느낌이 프랑스 사람들이 신고 다닐 것 같죠. 굉장한 멋쟁이가 아니면 사실은 소화하기 힘든 그런 디자인의 슈즈인데요. 구두에 이런 어퍼가 한 장의 가죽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whole cut이라고 하고, 윗부분이 전체적으로 오픈이 되기 때문에 더비 슈즈라고 불러서 정식 명칭은 whole cut 더비라고 부르는 게 많고요. 이 슈즈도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자크 솔리비에르를 들 수가 있죠. 구두 한 켤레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꼭 그 브랜드를 사려고 했던 분이 아니더라도 이런 쉐입의 구두 한 번쯤 시도해볼 만 할 것 같아요. 파티하는 날이라든지 특별한 디자인의 구두로 포인트를 주고 싶은 날에 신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서 봐도 코가 얄쌍하게 빠져 있어서 굉장히 우아한 느낌을 주거든요. 그리고 가죽 자체도 주름이 져도 잘 태가 나지 않는 그런 부드러운 가죽이라서 착용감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집에 여러 가지 형태의 구두를 다 구비하고 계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을 해드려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더비 슈즈 하면 떠올릴 딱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포스트맨의 더비 슈즈입니다. 딱 명칭에서 알 수 있듯이 버팔로 가죽이에요. 물소라고 부르는 큰 뿔이 달린 커다란 소인데 우리나라에는 없어서 볼 수가 없죠. 버팔로 가죽 특성상 일반 소가죽보다는 조금 하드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말가죽과 비슷하게 신으면서 길들여가는 그런 맛이 있는 가죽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나름의 이렇게 주름을 만들어가면서 또 광택감을 내면서 관리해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제품이고요. 미군 해군 officer들이 신었던 구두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작이 되었는데 잠수함처럼 등이 낮고 넓은 요 쉐입에서 서브마리너라는 명칭을 지으셨다고 해요. 이름 자체가 굉장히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요 슈즈를 다른 일반 더비 슈즈랑 좀 다르게 봤던 거는 솔 부분이에요. 솔 부분이 가죽 홍창으로 전체가 되어 있는데 딱 밑에서 보면은 홍창이 주는 고급스러움이 살아있죠. 회사 같은 데서 대리석이나 매끈매끈한 바닥으로 된 데 신으실 때는 약간 미끄러우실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 아스팔트 같은 거친 면에다 좀 갈아내는 작업을 한 다음에 보통 홍창을 신으시는데 그렇게 하기가 좀 아깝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여기다가 얇은 고무창 같은 거, 원래는 되는 거를 추천을 안 드려요. 자동차가 있으시고 비 오는 날 땅바닥을 밟으실 일이 없으신 분들한테 홍창이 맞는 거고요. 출퇴근을 지하철로 하시거나 대중교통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고무창을 대주시면은 접지력에도 큰 개선이 되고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에도 신기가 좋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한 더비 슈즈의 쉐입을 가지고 있는데 위에서 봤을 때 이 발볼 자체도 넓은 편이라서 편할 것 같고요. 특히나 이 홍창으로 만든 밑에 솔이 표현이 되려나 모르겠네요. 굉장히 라운드지거든요. 보통은 이 홍창 부분이 일반 구두들은 이렇게 각진 게 정석이에요. round shape으로 만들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 부분이 저는 이 구두에 굉장히 특별함을 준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도 밑창 부분이 살짝 더 크게 볼드하게 보이면서 디자인 특성을 나타내주고 옆에서 봤을 때도 어? 저 구두 어디서 샀지? 일반적인 구두가 아니네? 약간 이렇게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한테 딱 아이캐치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피서 구두라 하면 굉장히 투박하고 남성스러움이 특징인데 이렇게 딱 디테일한 부분이 약간의 여성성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섬세한 디자인이라고 저는 느껴졌어요. 특히나 이 구두는 이렇게 이쁜 헤링본으로 된 슈케이스를 넣어줍니다. 여행 가실 때도 뭐 공식적인 파티가 있다거나 아니면 미팅 자리가 있으면 이런 신사화를 챙겨갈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저희 채널의 단골 손님이시죠. 로맨틱 무브의 신발들인데요. 애정도가 매 시즌마다 높아지고 있어요. 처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제품인데요. 제가 가을 내내 브라운 컬러로 출퇴근할 때 매일 신고 있는 그 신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발은 꼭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트레킹화가 뭔가 산을 탈 때 신는 신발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튼튼한 가죽으로 만들고 가죽 뒷굽도 뭔가 지지를 튼튼하게 해줘야 되고 이 솔 자체도 약간 접지력이 좋은 솔을 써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신발 자체 무게가 굉장히 무거워지고 딱딱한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트레킹화를 실생활에서 신었을 때 퇴근하고 나서 집에 오면 그 피로감이 엄청 나거든요. 근데 요 로맨틱 무브의 트레킹화는 트레킹화처럼 생겼지만 약간 실생활에서 신을 수 있는 캐주얼 슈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솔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가벼운 고무솔을 사용을 했고 겉에 가죽도 부드러운 가죽에다가 형태감도 많이 무너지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평소에 약간 운동화 느낌으로 신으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 컬러는 hairy한 외관을 가진 블랙 컬러고, 이 hairy한 가죽이 올 가을 겨울에 유행이라서 많은 브랜드에서 선보이고 있는데 로맨틱 무브에서도 이렇게 발빠르게 대응해서 트레킹화로 선보이고 있고요. 아웃도어 슈즈들에서 많이 보이는 배색 들어간 끈이 포인트로 보여지는 그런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모크 하이킹 슈즈고요. 이 제품도 트레킹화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좀 특이한 게 밑에 솔 부분이 조금 더 워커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디자인이 많이 들어간 트레킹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에 발등 부분에 끈을 묶는 방식도 일반적인 solid 컬러의 끈과 네이비와 카키가 들어가 있는 두 가지 끈을 겹쳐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물론 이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둘 중에 하나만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로맨틱 무브에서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함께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는 그런 디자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트레킹화가 너무 우리 아빠가 신는 트레킹화랑 똑같아, 어, 나는 등산 갈 것도 아닌데 트레킹화 무드를 캐주얼하게 즐기고 싶으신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립니다. 오일 레더라서 이 가죽도 마찬가지로 신으시면서 길들이시는 맛이 있는 가죽이고요. 딱 주름지게 편하게 신으시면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로맨틱 무브 가을 제품 중에서 가장 이쁘게 나왔다고 생각하는 제품인데, 빈티지 캐주얼 키높이 더비입니다. 왜 키높이인가 봤더니 outsole이랑 인솔 두께를 제가 합쳐봤을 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키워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키높이 구두 티 안 나게 신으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고요. 가죽이 굉장히 빈티지스러워서 저는 이게 멋있더라고요. 처음 새 제품을 받아봤을 때도 약간 주름도 살짝 져 있고 외관도 빈티지한 느낌이 살짝 들어가 있는데 평소에 좀 막 신으셔서 검정 때 같은 것도 더러워지면 더 이뻐질 것 같은 구두예요. 뭐 더러운 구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빈티지 의류들이랑 청바지 제품들이랑 같이 신었을 때 굉장히 궁합이 잘 맞을 것 같은 그런 구두입니다. 요 아래 굽도 지금 보시면은 뭔가 가죽으로 되어 있는 홍창 같지만은 실제로는 고무창이에요. 그래서 무게가 굉장히 가벼운 편이고요. 신었을 때 착화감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쿠션이 좋은 신발이고 더비 스타일인데다가 볼도 넓은 편이라서 로맨틱 부분 제가 구두를 신어보니까 그냥 정 사이즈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더비 슈즈 요즘 유행이라 더비에 대해서도 잠깐 알고 <laughs> 넘어가자면 더비는 어디서 왔을까요? 이런 신사, 그냥 옛날 말 쓸게요. 신사복, 신사와 남성복에 쓰이는 말들의 대부분이 영국 아니면 프랑스에서 왔듯이 더비 슈즈도 영국에서 온 단어고요. 예전에 귀족분 중에 더비 뭐 공작이었는지 남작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더비라는 분이 발등이 저처럼 굉장히 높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역사가 더 깊은 옥스포드 슈즈 같은 경우에는 요 앞 코 부분이 closed가 돼 있어요. V자형으로밖에 안 젖혀져서 발등이 높으신 분들한테는 이 부분이 굉장히 킬링 포인트였는데 신발을 만들어 주시는 분한테 개발을 하라고 이제 시켜서 발등이 오픈이 전체적으로 되는 슈즈를 개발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슈즈들이 사냥할 때나 승마할 때 이렇게 활동성이 좀 요구되는 티피오에서 많이 애용이 되면서 그분의 이름을 따서 더비 슈즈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뭐 재밌는 역사가 있는 슈즈고, 이 슈즈는 또 특징이 이렇게 스티치가 눈에 띄듯 안 띄듯 베이지에 약간 아이보리 컬러로 배색 스티치가 돼 있어서 좀 더 캐주얼하고 빈티지한 맛을 더해주는 그런 슈즈인 것 같습니다. 딱 길들이면 너무 예쁘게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로맨틱 무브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코브 티롤리안 슈즈입니다. 요즘 사실은 이런 디자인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은 외국에는 원래 인기 중이었는데 저는 우리나라의 웨스턴 무드 절대 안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웨스턴 무드가 강타를 해서 네이티브 아메리칸 모티브가 들어간 자수라든지 아니면 디테일들이 이런 약간 스커트도 어떻게 보면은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이 신던 모카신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던 tassel 디자인이거든요. 그런 부분을 약간 차용을 해서 만든 Tyrolean 슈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 본 순간 너무 귀여워. 약간 이 탄성이 나왔던 신발인데 청바지나 이런 긴 바지에도 어울리지만 반바지에 양말이랑 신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고요. 사실 여자분들은 찰떡이고 남자분들 중에서도 이런 디자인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런 신발은 커플로 신으면 굉장히 사랑스러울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 스커트라고 부르는 이 tassel 장식은 탈착이 가능해요. 그래서 주말 같은 때는 디자인스럽게 신고 평소에 회사 출근할 때는 딱 이 부분만 떼면은 일반적인 Tyrolean 슈즈가 되니까 조금 더 얌전한 느낌으로 신을 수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카멜 컬러랑 블랙 컬러, 와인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으니까 컬러의 선택폭도 넓은 그런 슈즈입니다.
어코브 티롤리안 슈즈랑 일부 로맨틱 무브 슈즈들은 공방에서 직접 만들어지기 때문에 약간 주문 제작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문을 하고 나서 받으시는데 약간의 시일이 소요될 수 있다, 참고하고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야세의 제품들입니다. 야세는 약간 디자인성이 많은 제품들이 나오는 브랜드로 저는 이제 각인이 되어 있는데, 딱 제가 골라온 신발들도 뭔가 평범한 신발들 말고 약간의 터치들이 들어가 있는 신발들을 가지고 왔어요. 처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야세의 더비 슈즈인데요. 딱 보자마자 굉장히 멋있다 이런 생각이었어요. 뭔가 외국 브랜드 구이디의 더비 슈즈가 생각나는 구겨진 실루엣과 가죽의 빈티지한 광택감이 페이던트 가죽에서 보여지는 그런 거울 같은 광택이 아니고 구두약을 수차례 발라서 나오는 그런 약간 고급스러운 광택감이 인상적이더라고요. 가죽 홍창으로 되어 있는 이 솔도 지금 빈티지 처리를 해서 멋스럽습니다. 실제로 가까이서 보면은 여기저기 디자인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신발이고, 일단은 만든 방식이 Goodyear Welt 방식이라서 신발 솔도 만약에 닳을 때까지 신으셨다고 하면은 교체도 가능하고 평소에 신으시기 굉장히 튼튼한 방식으로 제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죽 같은 경우에는 이태리산 로카도 테너리의 말가죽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아, 이 광택이 왜 나나 했더니 소가죽에서는 잘 나지 않는 말가죽 특유의 그 쫀쫀한 광택감이 있는 것 같아요. 만져보면은 말가죽 특유의 그 하드한 느낌보다는 부드러운 편이에요. 처음 신었다고 아프거나 그럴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 뒤꿈치 있는 굽에도 약간의 cushioning이 들어가 있어서 새 구두 신으시면 뒤꿈치 약간 까지곤 하잖아요. 그런 것도 방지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솔도 이태리의 엑스트라 라이트 솔을 사용을 했고요. 솔 자체가 굉장히 특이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옆에서 봤을 때도 인솔 부분에 감싸주는 부분이 디자인적으로 보여서 포인트가 돼줄 수 있는 그런 솔을 사용을 했고요. 내피도 말가죽, 밑창 같은 경우에도 내추럴 레더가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더비 슈즈를 신다 보면은 코 앞부분에 생기는 주름을 피해갈 수가 없거든요. 뭐 저 같은 성격은 처음에 신기 전에 주름을 약간 일부러 좀 만들어 놓고 신는 편이에요. 그러지 않으면은 왼발 오른발 걷는 그 습관이 다르기 때문에 주름이 다르게 지더라고요. 근데 이런 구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걱정할 필요 없이 뭐 주름 네 맘대로 생겨라, 어차피 주름이 크게 있는 거 신경 쓰지 않고 신어도 돼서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뭐 오염 같은 게 묻거나 그래도 전혀 신경이 쓰일 것 같지 않은 더티한 느낌이 이미 좀 약간 있는 그런 신발이에요. 딱 정장 구두 같은 데 신어도 신발이 약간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캐주얼한 차림, 워크 팬츠라든지 청바지랑도 궁합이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브라운 컬러도 보내주셨는데 컬러감이 단색 브라운이 아니고 약간 딥한 브라운이랑 연한 브라운이랑 같이 보이는 투톤 느낌이 있거든요. aging이 많이 된 가죽 느낌이 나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특히나 솔 부분도 옆부분을 일부러 이렇게 약간 빈티지하게 처리를 했어요. 표면감을. 그래서 광택 나는 부분과 사포로 문지른 것 같은 그런 표면감이 aging이 많이 된 듯한 느낌의 새 신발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자연스러운 주름이 어떻게 나오나 했더니 tumble drying washing을 해서 완성한 신발이라고 합니다. 구두를 완성한 다음에 전체 구두를 워싱을 돌려서 컬러감을 냈다는 그런 말이고요. 아무래도 워싱을 하다 보니까 솔이라든지 어퍼라든지 자연스러운 빈티지한 느낌이 살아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유튜버 홍또기님과 콜라보를 하신 하이킹 슈즈고요. 어, 저도 신발 콜라보 잘할 자신이 있는데 브랜드에서 연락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홍또기님이 이거 콜라보 하신 거 보고서 신발이 사실상 너무 이뻐가지고 나도 하나 사볼까 생각을 했던 그런 모델이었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 전통적으로 하이킹 슈즈는 가죽으로 만드는 게 시초였습니다. 유럽의 돈 많은 귀족들이 보통 알프스에 겨울에 스키 타러 가고 산 타러 가고 이러거든요. 이게 약간 십구 세기부터 유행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가죽 구두를 만들던 사람이 가죽 트레킹화를 만들기 시작했고, 가죽 트레킹화의 장점은 튼튼하다는데 단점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무겁습니다. 장기간 신게 되면 발에 무리를 주기 때문에 근대로 넘어오면서 새로 나온 신소재들을 섞어서 트레킹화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가 가죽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솔을 고무로 쓴다거나 아니면은 우분 일반적인 synthetic 소재들을 같이 믹스해 쓴다거나 이런 것들이 현대 약간 트레킹화로 자리를 잡게 되었고요. 요즘 많이 볼 수 있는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약간 로아 같은 느낌이 살짝 나는 트레킹화입니다. 굉장히 현대적이고 모던한 느낌이 들고 약간 gorpcore look이랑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또 여기도 웨스턴 분위기가 한 두 스푼 얹어졌어요. 실제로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웨스턴 패턴들이 이렇게 스티치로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이 배색 스티치로 들어가면 약간 부담스러우신 분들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매칭 스티치로 보일 듯 말 듯 가까이서 봐야 보이기 때문에 사실상 일반적으로 출퇴근하실 때 신으셔도 전혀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대신에 딱 신는 사람 혹은 눈썰미가 있는 사람은 알아볼 수 있는 약간 그런 디자인 미적인 요소가 있어서 강력 추천을 드리고, 지금 all black 컬러도 있고 다크 브라운 컬러도 있는데 보시면은 오일로 dirty washing이 살짝 돼 있어요. 스웨이드 느낌의 광택이 없는 부분이 있고 오일이 묻은 부분은 광택감이 살짝 있는 약간 맨들맨들한 코팅이 된 듯한 느낌이 있어서 같은 색상으로 투톤 느낌이 겉에 어퍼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굉장히 빈티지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나 브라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스웨이드면은 다크 브라운으로 되어 있고 이 오일은 블랙 컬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컬러 콤비가 절묘해요. 남자분들은 블랙 컬러 기본으로 좋아하시겠지만 이 다크 브라운 컬러를 강력 추천을 드리고요. 굉장히 멋스럽고 보통 다른 브랜드에서도 잘 안 나오는 그런 colorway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딱 보면은 신발 자체는 트레킹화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그냥 일반 운동화라고 생각하시고 신어주시면은 좋을 정도로 굉장히 편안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고요. 다만 트레킹화 디자인이다 보니까 운동화보다는 조금 단단한 그런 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으셨을 때 딱 접지하는 느낌이 일반 운동화보다는 단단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트레킹화는 솔이 너무 무르면 안 됩니다. 무르면은 오히려 발바닥이나 발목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약간은 하드한 솔을 써주는 게 정석이고요.
이 트레킹화 같은 경우에는 또 특이점이 끈을 두 개를 제공을 해주는데요. 짧은 끈 같은 경우에는 이 다크 브라운 컬러에 맺어 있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긴 끈 같은 경우에는 이 블랙 컬러에 맺어 있는 것처럼 솔을 한 두 번 정도 지나가서 약간 wrapping 하듯이 끈을 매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위에서 보면 잘 모르겠지만 옆에서 봤을 때 또 스타일링의 한 포인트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젊은 느낌의 <laughs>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서, 물론 저는 이렇게 신고 다니지 않겠지만 충분히 어필이 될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야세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즈 카우하이드 워싱 스니커즈 블랙입니다. 이 신발은 제가 보자마자 스니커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좋아해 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스니커즈인데 솔까지 올가죽으로 되어 있는 느낌? 우리가 올가죽으로 되어 있는 스니커즈 어디서 볼 수 있죠? 예를 들면은 옆나라 일본의 핸더스키메 같은 경우에 나이키나 아디다스 뭐 그런 유명한 브랜드에서 나오는 유명 모델들을 복각한 모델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자체적인 디자인을 올가죽으로 만드는 버전도 나오는데 딱 그런 느낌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더비 슈즈랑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가죽으로 완성을 한 다음에 덤블 워싱을 돌려서 자연스러운 주름이 곳곳에 형성이 되어 있고 광택감과 더불어서 빈티지한 느낌이 살아나는 그런 제품입니다. 딱 보기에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구두를 신고 다니기엔 좀 뭐하고 내가 평소 착장이 스니커즈랑 어울리는데 뭔가 가죽이 주는 고급스러움과 좀 단정함, 그리고 약간 이런 거친 느낌을 좀 주고 싶다 할 때 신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워싱을 통해서 잔주름들이 들어가 있지만 신으시면서 주름이 더 많이 가면은 더 멋져질 것 같아요. 야세 신발들은 저희 광선 피디님이 다 신어보셨는데 전에 제가 신어봤을 때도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발등이 약간 낮은 쉐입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 최소 일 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발등이 낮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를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브랜드의 가을 겨울 제가 눈여겨보고 있던 모델들 가지고 나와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너무 드레시한 구두 신을 일이 없다거나 약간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서 조금은 캐주얼한 맛이 있는, 아니면은 클래식을 입문하기 전에 뭔가 스타팅 포인트로 신기 좋은 그런 신발들을 위주로 제가 소개를 오늘 해드렸습니다. 꼭 이번 가을 겨울에는 구두 착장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